우리가 한번 잘 한번 들어봅시다. 근데 여러분들은 낯설지 않을 거예요. 제가 늘 여러분들께 공부 방법에 대해서 얘기했던 부분인데 이번에는 이제 목표가 있어요. 이 프로그램의 목표는 너희가 빠져나갈 수가 없어. 내가 안 하려고 해도 이 제도 안에서는 안 할 수가 없어. 그만큼 우리가 꼼꼼하게 복습까지 완벽하게 되도록 시스템을 짰는데, 그래서 어떤 학생은 피곤할 수 있어. 와, 그래서 약간 이게 좀 피곤하고 귀찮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아무리 생각해도 상위권 애들은 이거를 늘 하던 방식이기 때문에 자, 잘 한번 적어보세요. 제가 심플하게 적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일단 아니까. 먼저 개념을 듣습니다. 개념을 들어요. 예를 들면 얘는 적지 마세요. 사인과 코사인에 대해서 개념을 먼저 듣습니다. 개념 듣기. 여러분들이 이 루틴을 따라 해야 되고, 이 루틴을 따라 안 하면 원장 선생님이 여러분들을 어차피 관리하고 나도 너희들을 관리해서 너희들이 이걸 안 한다는 걸 인지받게 될 거예요. 자, 개념을 들었어. 그럼 수학은 일반적으로 개념을 들으면 채은아, 그 다음 뭘 해야 될까? 하나, 둘, 셋.
복습, 외우기.
뭘 복습해? 외우기. 일단 개념을 들으면 개념을 뭐 해야 돼? 암기해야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사인 그래프, 코사인 그래프, 탄젠트 그래프를 배우면 여러분들이 이 개념을 배워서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돼. 근데 애들은 그래프를 눈으로 보고 그래프를 그릴 줄 몰라요. 삼각함수 그래프를 배우는데 그래프를 눈으로 보고 그릴 줄을 몰라요. 그러니까 눈으로 보고 아, 저런갑다 하고 넘어가요. 그릴 줄 몰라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죠. 아, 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고 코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고 탄젠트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구나를 여러분들이 그릴 수 있어야 돼요. 그 정도로 개념을, 즉 개념 암기라는 거는 어떤 느낌이냐면 남에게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아, 이 개념을 친구가 물어보면 아, 네가 이거 사인 그래프는 이런 거야, 코사인 그래프는 이런 거지. 동생에게 아, 오빠가 사인 그래프 좀 알려줄게 하면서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해놓고 제발 그 다음에 문제를 풉시다. 희재야, 무슨 문제를 풀어야 될까 이제 개념 원리에서. 자, 개념 듣고 개념을 외웠어. 뭐 해야 돼?
필수이지.
네, 필수 예제를 풀어야 됩니다. 필수 예제를 바로 듣는 게 아니에요. 필수 예제를 푸는데 희재야, 솔직히 내가 맨날 니한테 지적하는 게 뭐야? 니 계속 답지 보면서 풀잖아. 답지 보잖아 계속. 필수 예제, 그 필수 예제 책 보면 답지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답지를 뭐 해야 될까? 답을 가리고 풀어봐야지. 그걸 보면서 풀면 당연히 되지. 오픈 북 아닙니까? Open book. Open book을 누가 몰라요? 오픈 북인데 다 알 것 같지? 오픈 북으로 하면 뭔가 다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답을 가리고 필수 예제를 풀어야 돼요. 이걸 좀 적어보세요. 단계를. 그럼 드디어 필수 예제를 풀었어. 그럼 당연히 이거에 대해서 채점을 하겠죠? 채점을 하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잘 간과하는 게 필수 예제는 강의를요, 맞든 틀리든 필수 예제는 다 들어야 됩니다. 다 듣기예요.
왜냐면 제가 이 개념 설명할 때 필수 예제에서 설명을 하려고, 필수 예제 설명을 하려고 빼놓은 개념도 여기에 있기 때문이에요. 문제를 그냥 개념만 설명하면 안 되는, 문제를 통해서, 수학은 문제를 통해서 개념을 설명해야 되는 게 꽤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필수 예제는 맞든 틀리든 다 들어야 돼요. 이해가 됩니까? 드디어 이제 필수 예제를 다 들었어. 자, 여기서 포인트 1. 강의를 들었는데 강의에서 모르는 게 생겨. 모르는 거. 강의를 들었는데 모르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강의를 들을 때 필기를 하겠죠. 이 필기를 하면서 이 모르는 거를 모르겠는데요 라고 부원장님께 말씀을 하면 부원장님은 동규야 수업하자 하면 저는 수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저의 궁극적인 이 프로그램 목표는 저는 수업하는 기계가 되고 싶어요. 저는 수업을 위주로 하고 부원장님과 이 프로그램은 관리를 여러분들께 완벽해서 이게 여러분들이 몸에 익숙해지면 이제 쌤들도 뭐 할까? 와, 이제 알아서 희재 공부 잘하고 있네. 과정이 야 진짜 멋있다. 채은이 공부하는 과정 봐라. 입에 대지도 못한다. 이렇게 돼야 돼요. 채은아, 항상 우리가 진도를 개념 원리를 배우면 외우고 풀고 쌤까지 풀고 연습 문제 풀고 막 그렇게 순서대로 해요. 맨날 개념을 어떻게 연습 문제도 안 풀고 쌤도 안 풀고 개념만 쫙 다 듣죠. 한꺼번에 막 옛날에 보면 이상하게 공부 많이 내가 시키는 대로 공부 잘 안 하죠. 그러니까 그거를 타파해야 돼요. 우리가 시키는 대로 따라와줘야 돼요. 다시 강의를 듣다가 모르는 게 있으면 뭐 하면 돼? 1대1 질문을 받으면 돼요. 자, 모르는 걸 해결했어. 그러면 자, 무조건 자, 원리는 모르는 걸 할 때 항상 세트가 있어요. 자, 강의로 듣든 강의로 해결을 하든 1대1 수업을 받든 항상 세트가 있어요. 이거를 내가 익히면 뭐 한다? 오답을 한다. 익히면 오답을 한다가 세트입니다. 내가 강의를 들어서 이해를 했든 1대1 쌤에게 수업을 받아서 이해를 했든 항상 오답과 연결이 되어야 돼요. 수업으로 자기가 이해를 했으면 오답이 돼야 돼요. 그럼 이건 학교도 똑같을까 안 똑같을까? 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학교 쌤 수업을 듣든 누구에게든 국어, 영어, 수학, 과학이든 배우면 아, 내가 이래서 몰랐구나라는 걸 배우면 오답 노트라는 걸 만들어서 자기 걸로 만들어야 돼요. 그럼 오답을 할 때, 자, 남의 필기를 보면서 오답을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누구 답지 보고 오답하는 게 오답이에요, 이제야? 아니죠. 그러니까 이 오답을 했다는 건 뭐예요? 답지 없이, 쌤 수업 없이, 수업 노트를 안 보고, 그 다음에 강의를 안 보고도 이 문제를 한 달 뒤에, 두 달 뒤에 다시 풀어봤을 때 안 틀리게 하려고 오답이라는 걸 하는 거예요. 이거를 한 번을 풀든 두 번을 풀든, 한 번에 잘 안 되면 두 번을 풀든 세 번을 오답을 해보든은 상관이 없어요. 이 문제를 어떻게든 내 걸로 만들어서 한 달 뒤든 일주일 뒤든 누가 이거를 물어봤을 때 나는 설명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걸 만들어야 돼요.
이 기준은 없어요. 나는 아 이거 또 까먹을 것 같은데, 아 이거 기억 안 날 것 같은데 하면 알아서 복습을 해줘야 돼, 안 해줘야 돼? 솔직히 이거 알아서 해줘야 돼요. 아무리 우리가 이 프로그램을 잘 짜고 꼼꼼하게 짠다고 해서 누구는 잘 기억하는데 누구는 까먹을 수 있잖아. 이게 여러분들의 역량이에요. 이 오답을 해서 자기 걸로 만들기. 자, 그리고 풀기에 붙어있는 세트가 있어요. 자, 풀고 나면 항상 뭐 해야 될까요, 동준아? 풀고 나서 채점한 뒤에 항상 풀기에는 고치기가 세트입니다. 왜냐면 수학은요, 사고력이라서 내가 풀고 이거에 대해서 내가 왜 틀렸지? 수학은 제일 심해요. 영어는 외우면 되는데 수학은 틀리고 나서 내가 왜 틀렸지? 뭐가 문제지? 이 개념을 안 썼나? 저 개념을 안 썼나? 이 고민이, 이 고치는 과정에서 실력이 증진됩니다. 여기서 사고를 하잖아. 난 틀렸어. 그럼 내가 틀렸으니까 뭐 할까? 왜 틀렸지? 아, 뭐가 문제지? 이 과정이 사고라고요. 그리고 당연히 혼자 해결되면 다 전교 1등 하겠죠. 혼자 해결이 안 되니까 저희가 뭐 강의로 찍든 1대1 수업하든 우리의 역할은 이게 왜 안 되는지를 찾아서 해결해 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대1 수업할 때 너희가 고치기 하는 과정, 그게 우리는 풀이식을 보는 겁니다. 이 고치는 과정인 풀이식을 우리가 보는 이유예요. 니들이 왜 어디에서 어떤 식이 문제가 있길래, 우리가 선생님의 역할이 뭡니까? 네 식에서 어디가 문제가 있길래 니는 이거를 모를까? 우리는 네 식을 보고 아, 여기서 사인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네가 코사인 그래프를 그려서 그래라는 걸 내가 알려주면 여러분들은 유레카, 아, 내가 여기서 사인 그래프를 그려버렸네. 코사인 그래프인데 아, 바보 같아라 하면서 오답을 하면서 네 걸로 만드는 거예요. 나의 역할은 아, 네가 여기서 이걸 놓친 거야. 이거를 해결해줘. 아, 자, 루트 AB가 있고 채은아 A 더하기가 B가 있어. 이 두 개를 보면 뭐가 떠올라야 돼요? 뭐가 떠올라야 돼요?
산술기하.
네, 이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게 산술기하지 하면 아, 내가 산술기하 평균이라는 걸 내가 몰랐구나. 아, 산술기하 평균이라는 걸, 산술기하 평균이라는 걸 내가 몰랐구나. 그럼 내가 이거에 대해 산술기하 평균을 설명하겠죠. 그럼 그걸 또 어디에다가? 오답노트에다가 정리를 하면서 아, 나는 왜 루트랑 A 더하기 B를 보고 왜 산술기하를 못 떠올렸지? 아, 이거 주말에 꼭 다시 봐서 자주 봐서 다시는 산술기하 평균이 나오면 안 틀려야지. 이게 생각이 나야 돼요. 이게 오답노트라고 우리가 말하는 일부예요.
다시 나는 뭘 해준다? 강의를 하고 1대1 수업을 우리가 해서 네가 안 돼, 너희들이 안 되는 부분을 다 찾아서 고쳐줄 거예요. 나는 결국 너희들을 고쳐주면 여러분들이 고쳤어. 내가 치료를 해줬어. 그럼 너희들은 뭘 해야 돼? 그 치료받은 걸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백날 내가 운동선수 운동하는 방법을 그 사람이 30분 가르쳐주면 뭐합니까? 30분만 운동하고 평생 운동을 안 하는데 몸이 좋아질까요? 아니죠. 여러분들이 배운 방식을 스스로 적용해서 연습을 해야 여러분들로 이런 걸 우리는 멋있는 말로 체화라고 합니다. 글자가 맞는지는 모르지만 자기의 것으로 만들어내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거쳐야 돼요. 이거는 제가 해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개념을 듣고 개념을 암기하고 풀고 고치고 그 다음에 뭐예요? 강의를 들어서 한번 해결해보고 강의를 듣는데 아, 여기가 잘 이해가 안 되네를 여러분들이 필기를 해서 저에게 수업을 받고 항상 오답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필수 예제를 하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려야 돼요. 드디어 이제 필수 예제를 마스터했어. 다시 개념 원리는요, 솔직히 문제들 안 좋은 문제들 개 많은데 필수 예제는 개쩔어요. 모든 책에서 가장 좋은 문제들 중에 한 개라고 많이 꼽으라고 하면 개념 원리의 필수 예제입니다. 확인 체크나 연습 문제 따위는 안 중요해요. 필수 예제입니다. 필수 예제는 개 중요해요. 필수 예제는 주옥 같은 것들을 뽑았다라고 해요. 개념 원리에서. 그러니까 개념 원리가 베스트셀러예요. 연습 문제가 좋아서가 아니라 필수 예제가 좋아서 베스트셀러예요. 개념 원리는. 자, 알아두세요. 필수 예제를 제대로 배우잖아요. 그러면 확인 체크나 익히기나 이런 거 잘 안 틀려요. 왠 줄 알아요? 확인 체크나 익히기는 이 필수 예제를 숫자만 바꾸거나 개념은 똑같은데 살짝 변형하거든. 희재야, 개념은 확인 체크 같은 거 개 많이 틀려 안 틀려요? 많이 틀리죠? 시간에 확인 체크 많이 틀려 안 틀려요?
아니요.
많이 틀리죠? 왠 줄 알아요? 니들이 필수 예제를 제대로 안 배우거든. 필수 예제를 제대로 안 하니까 확인 체크를 많이 틀려요. 동준아, 니들 확인 체크를 많이 틀리진 않잖아. 동준이는 확인 체크는 많이 틀리잖아요. 그래서 동준이는 제가 공부 방식에 대해서 뭐라 하진 않아요. 동준이는 공부량이 안 또 <laughs> 찾아올 뿐. 공부 방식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동준이는 양이 안 될 뿐. 진도가 안 나갈 뿐이에요. 세훈이는 이제 와서 솔직히 이제 세훈이는 이제 시작하는 거고. 확인 체크를 생각하세요. 확인 체크를 많이 틀린다는 건 필수 예제가 엉망진창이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해서 확인 체크는 필수 예제의 문제를 유형을 그대로 뭐만 할 것이다? 숫자만 바꾸거나 개념은 똑같은 채 아주 작은 변형만 살짝 일으킬 뿐이에요.
진짜 확인하는 거야. 이 필수 예제를 제대로 공부했나? 확인하는 작업이에요. 확인 체크는. 연습 문제는 좀 다르지. 연습 문제는 다르지만 확인 체크를 다 틀린다는 건 필수 예제 공부를 진짜 엉망진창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필수 예제 점검을 엄청 오래 하는 거예요, 이번에. 자, 드디어 확인 체크를 풀었어. 그럼 또 확인 체크를 틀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 또 인강이든 뭐예요? 1대1 쌤이 수업이든 수업을 해주겠죠. 이 해결을 하면 또 뭐 해야 돼요? 오답 노트는 세트예요. 항상 수업에는 오답이 따라 붙어야 돼요. 여기서 나는 너에게 문제점을 알려주고 너희는 그거를 뭐로 할 것이다? 너희 걸로 만들 것이다. 드디어 확인 체크가 끝났어. 드디어 하나의 루틴이, 확인 체크가 끝나면 하나의 루틴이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두 가지로 나뉘겠죠. 어떨 때는 연습 문제를 풀러, 저희 진도표가 있거든요. 연습 문제를 풀러가는 아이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센을 할 아이도 있을 거예요. 저희는 이거를 숙제라고 부릅니다. 숙제. 원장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이거 풀 때는 1도 개입을 안 할 거예요. 연습 문제나 센을 풀 때는 1도 개입을 안 하죠. 이거 너희들이 풀기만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부원장 선생님은 주로 맡아서 해주실 역할은 어떤 부분? 필수 예제까지를 제대로 하냐예요. 부원장님은 여기까지예요. 필수 예제를. 우리가 이거를 꼼꼼하게 하고 이제 너희가 틀리면 이거는 내가 해주겠죠. 내가 이거를 해결해 주겠죠. 그러니까 즉 필수 예제만 제대로 들어도 개념 원리 한 권만 제대로 해도 우리는 2등급이 나온다라고 믿어요. 책 한 권도 하지 않고 그냥 개념 원리만 하나만 마스터해도 나는 당당하게 2등급까지 받을 수 있다라고 확신합니다. 그 개념 원리를 제대로 자기 걸로 만들었다는 전제하에. 왜냐하면 내가 고등학교 3학년 때 진짜 이거는 거짓말 농담 하나 안 보태고 수학 문제 거의 그냥 개념 원리 가지고 계속 복습만 했어요. 문제 거의 안 풀고 고3 때는. 문제를 풀긴 주긴 학원에서 주니까 풀긴 풀었지만 계속 개념을 안 까먹기 위해서 제 농담 안 하고 개념 원리 필수 예제 복습을 한 5번에서 7번을 했어요. 엄청나게 제가 개념 원리를 많이 봤던 사람으로서 필수 예제를 보면 볼수록 저는 감탄을 했어요. 와, 필수 예제는 진짜 주옥 같은 문제들이구나. 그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필수 예제를 제대로 끝마치면 확인 체크도 맞추고 연습 문제도 사실 잘 맞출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져야 돼요. 센도 마찬가지. 센은 뭐예요? 센의 특징은 유형이 다양하다 아닙니까? 그러면 이 개념 원리에서 배웠던 핵심 내용을 가지고 이 다양한 유형에 이제 뭘 해보는 연습일까? 적용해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걸 우리는 응용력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센에다가 우리는 적용을 해보면서 응용력을 길러볼 거예요.
이제 이게 만약에 다 마친 아이들은 그 다음에 자이스토리라는 수능 기출 문제로 넘어가겠죠. 그거는 이제 나중에 다시 얘기할 부분이고, 여기까지 제대로 센까지 만약에 마스터한다? 모의고사 나는 1등급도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왜? 센에는 상 문제 있죠. 센 상 문제는 1, 2등급 문제입니다. 뭐 동건이나 이런 애들 엄청나게 틀립니다. 센 상이라거나 C단계는 1, 2등급 문제예요. 그러니까 한 문제 한 문제 수학을 자기 걸로 만드는 과정을 얼마나 잘했냐가 핵심이고, 그 다음에 시간이 흘러서, 자, 제일 멍청한 얘기가 뭐냐면 보세요. 수원에도 결국은 파트가 뭐예요? 지수로그, 삼각함수, 수열. 수투에는 파트가 극한연속, 그 다음에 미분계수, 도함수 활용, 적분, 여기 미분적분, 그 다음에 확통으로 합시다. 확통에는 뭐예요? 앞에 경우의 수와 확률, 뒤에 이항분포, 그 다음에 통계적 추정. 보세요. 내가 씨발 이거를 열심히 하면 뭐예요? 드디어 이거 할 때 이거를 다 까먹으면, 이거 할 때는 이거 다 까먹으면, 근데 수투 안 해요? 확통 안 해요? 뭐 요거 이거 할 때 이거 다 까먹으면, 또 이거 하러 갔어요. 그럼 이거 다 까먹으면, 이 세 과목을 어떻게 할 거예요? 다 까먹는데? 저 시간 지나서 기억 안 나는데 저 책 한 번만 보고 시험 치면 안 돼요? 우리가 만약에 지수로 지금 우리가 저 수투를 하고 있다 해도 이 부분을 테스트를 기습으로 쳐도 당연히 시간이 흘렀으니까 까먹어서 점수가 조금은 떨어질 수 있겠지만 뭐 개념조차 다 까먹어가지고 저 개념이 하나도 기억 안 나는데요. 삼각함수 그래프가 어떻게 그리는 거였죠? 사인 그래프가 뭐죠? 이러면 진짜 말도 안 돼요. 그럼 수학을 할 수가 없어요. 하루 종일 수학만 수원, 수투, 확통을 무작정 그냥 계속 공부만 해야 돼요. 수학만 해야 돼요. 하루 종일. 영어나 다른 과목 할 시간도 없어요. 왜냐하면 지수하면서 확통, 로그하면서 지수도 까먹으면 안 되고 로그도 까먹으면 안 되고 삼각함수도 까먹으면 안 되고 수열도 까먹으면 안 되고 연속 극한 이거를 동시에 다 할 수 있어요. 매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까? 확통까지? 그러니까 까먹는 걸 뭔가 당연하다는 식으로 여겨서 이번 안 되면 다시 또 풀고 다시 두 번 하면 되지 뭐, 세 번 하면 되지 뭐, 다시 또 하면 되지 뭐, 반복하면 되지 뭐. 그러니까 공부가 할 수가 없어요. 자, 다시 이제 결론. 자, 필수 예제들만 자기 걸로 만들면 정말로 대단하다. 그래서 다 이게 내가 개념을, 즉 이 개념이 수학 개념을 외워야 될 게 558개인가 얼마 안 돼요. 이거를 단단하게 붙잡은 다음 문제에 적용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나는 이게 선생님 2시간이 걸리든 이거를 30분 만에 끝내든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겠죠. 개인 지식이 다르고. 여기서 남들과 비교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온전히 마스터를 한 다음 한 단계 한 단계 넘어갈 거예요. 단 속도가 너무 느리면 부원장님 알려주겠죠. 다른 애들은 여기 나가고 있는데 너는 너무 느리다. 또 부원장님이 여러분들이 1시간 반 동안 뭘 하는지 보고 있겠죠. 니는 민기적거리는데?
우리는 문제를 보는 척하면서 딴 생각을 하는데 뭔가 문제가 있으니까 남들이 30분 할 때 2시간이 걸리겠죠. 근데 부원장님이 너희들이 딱 봐도 열심히 하는데 잘 이해가 안 돼서 소화하는데 오래 걸리는데 부원장님 여러분들 닥달하겠어요? 여러분들이 제대로 공부를 하고 노력하는데 시간이 걸리면 우리는 여러분들이 그걸 소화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기다려줄 거예요. 왜냐면 어떤 사람은 스타트를 하자마자 스퍼트를 올리는 사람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들은 느리게 가다가 어느 순간 쌓이다 보면 올라가는 사람이 있을 거고, 이거 사람들마다 개인차가 있거든요. 이렇게 가는 사람이 있을 거고, 어쨌든 결승전만 가면 돼요. 근데 대부분은 공부를 할 때 좀 처음에 스파트를 달리다가 대부분은 좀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내려간다거나, 처음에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안 되면 그냥 바로 꺾인다거나 이렇게 되니까 다 꺾이기 때문에 망하는 거지, 여러분들이 인내심을 가지고 제대로만 공부하면 언젠가는 저는 올라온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희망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과정을 부원장 선생님과 또 원장 선생님과 함께 다 같이 즐겁게 할 테니까, 단 부원장 선생님이 저한테 확실하게 얘기해달라는 부분은 부원장 선생님의 성격을 보면 알겠지만 부원장 선생님은 FM입니다. 솔직히 인정해요. 저는 하다가 여러분들이 제대로 안 하고 이러면 흐지부지 하면서 아씨 해야 되는데 하면서 은근슬쩍 그냥 넘어가고 제 신념을 꺾을 때가 많지만, 부원장님은 제가 지금 설명을 하는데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물어볼 정도로 지금 부원장님은 자기 거 쌤이 만들어서 이게 FM이다 시키면 부원장님은 밀어붙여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부원장님 통제하에서 지금 공부하게 될 거기 때문에 부원장님이 이렇게 해라고 하면 저처럼 이렇게 안 하다가는 이제 부원장님에게 혼도 나고, 부원장님은 정말로 룰 같은 거나 이런 걸 규칙을 세우거나 이러면 그거를 중요시 여기고, 저도 그런 부분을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서 저도 지금 계속 배우고 있거든요, 부원장님께. 부원장님이 어떻게 보면 제 은사님이기도 해서 저도 부원장님이 하는 말을 이렇게 물론 뭐 완벽하게 바꿔내지는, 한 번에 완벽하게 바꿔내면 내가 신이겠지만 내 나름대로는 부원장님이 하는 얘기를 나도 고쳐야지, 아 내가 이제 정리정돈 안 되는 거 나도 열심히 노력해봐야지 라고 하면서 고치다 보면 언젠가 저도 되겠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하나 바꾸다 보면 와, 이 공부 방법을 내가 제대로 바꿔내기만 하면 여러분들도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으니까 우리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혹시 질문사항 있나요?
그 오답노트 있잖아요.
네.
한 다음에 오답노트를 다시 풀 때 있잖아요. 그게 기억이 안 나요.
네. 네.
그러면은 그 오답노트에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풀렸다 이렇게 적어놨을 거 아니에요.
네.
그거 봐요, 안 봐요?
자, 이제 오답 노트를 하는데, 자, 오답 노트를 했어요. 근데 이제 오답 노트를 다시 한번 풀어보는데 잘 모르겠어. 맞죠? 이 말이죠. 근데 내가 풀어줬던 노트를 본다는 건 결국 뭐예요? 답지를 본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오답 노트를 만들어서 다시 봤는데 모르면 이걸 나한테 뭐 해야 돼? 1대1 질문을 해야지.
오답노트가 안 되면 질문을 해야죠. 그럼 제가 질문을 받았을 때 너무 그러니까 제가 판단하는 거예요. 그거는. 오답노트를 여러분들이 오답을 복습을 한다는 건 그거는 부원장님이나 내가 시키는 거 외에 너희가 따로 했다는 거잖아요. 오답노트를 또 복습했다는 건. 맞아요? 아닌가?
맞아, 맞아.
네. 너희가 따로 또 했는데 기억이 안 나면 내가 봐야죠. 너희가 이 근본이 지금 무너졌는지 아니면 계산 실수를 했는지 그거는 내가 하는 영역이에요. 그래서 나한테 그 식을 갖고 오면 되지. 그럼 나는 네 식을 보고 아 이게 잘못돼서 그래. 아니면 아 네 개념 또 까먹었는데 개념 다시 해야겠다. 그러면 다시 뭐 해야 될까? 개념이 무너지면 그 학생은 진도를 나갈 때가 아니라 다시 뭐 하면 될까요? 다시 맨 앞에서부터 해가지고 개념을 다시 한 바퀴 어떻게 해야 될까? 돌아야겠죠. 한 번을 돌든 두 번을 돌든 언젠가 자기 걸로 만들 때까지 세 바퀴를 하든 우리가 공부할 때 1회독, 2회독, 3회독 들어봤잖아요. 안 되는 걸 어떻게 해요? 회독해서 자기 걸로 만들어야지. 안 되는 어떻게 해요?
보지 말고 질문해요, 그러면.
그러니까 질문을 해야 돼, 그럴 때는. 그러니까 질문을 하면 우리가 어떻게든 해결해줘요. 오답 같은 경우 또 했는데 안 되니까 이건 당연히 질문을 해야죠. 오답은. 사실 오답 질문을 많이 하는 애들이 이때까지 역대급 잘 없거든요. 최상위권 제외하고는 오답을 질문하는 경우는 잘 없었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 질문은 맞아요. 오답은 질문을 해야 돼요. 오답을 하는 이유는 다시 까먹었을 때 또 질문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또 질문 없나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 과정을 말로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